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모든 열방이 주 경배할 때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천사들도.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이 이제 이 남한 쪽을 향해서 미소 짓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 아, 막 요란하고 또 어, 외국에 또 북, 아, 북방비 여러 가지 어떤 문제 속에서 우리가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미소 짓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 어, 세상도 감당할 수 없는 나라가 될 것이다. 이제 미국을 보여주셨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그런 우리 한국을 향해 여러 가지 지금 제시하고 있는 어느 것들. 그래서 왜, 어, 사방에서 이 북, 어, 남한을 향해서, 북한을 향해서, 특별히 남한을 향해서 어떤 소리 내고 있는 그 소리에 주님은 계속, 소리는 계속 저에게 시끄러운 소리로 들려왔어요. 부정을 얘기하고 있고, 또 우리의 어떤 그 약함을 얕잡아 보는, 우리가 약자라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런 소리, 눈빛들. 그런데 주님은 그것을 보시면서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 그런데 그 웃음이 주님이 바로 말씀하신 시편 이 편에서처럼 내가 위에서 비웃음이라는 웃음으로 웃고 있는 모습이었고, 대한민국은 내 축복 안에 내가 살리는 나라다 말씀하셨고, 승리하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고, 또 여러 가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미국의 정부 안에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이 나라가 얼마나 강대국인지 이 나라의 탁월한 지혜와 명철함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 대표자로 가 있는 무리 속에도 주님이 일방적으로 주님의 지혜를 주셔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모습이 아까 환상으로 보이면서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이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축복을 쏟아부어주고 있다는 것. 그러나 밖은 요란하고 뭔가 큰 난리와 전쟁의 소리가 계속 있지만 주님은 이미 승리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도 이 해가 다가고 있는 내년에는 새로운 정권과 정치 안에서 다시 한번 역동적으로 막 움직이게 될 것인데, 망조다가 아니라 조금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나? 그러면서 그 숨을, 안도의 숨을 좀 내쉬면서 수출이나 수입이 또 다시 제자리를 잡는 것처럼 원활하게 공장들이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주님이 내가 승리하게 한다. 그리고 내가 승리를 이미 외쳐놨다 말씀하시면서 전 세계가 이 한국의 남한을 보게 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되게 기쁜 마음으로 저도 받고, 또 우리는 감사함으로 이것을 기도로 어떤 상황이라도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로 고백하기로 원한다 말씀합니다. 또 그, 우리 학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어린 묘목들이 아, 이렇게 줄지어 어, 자라고 있는 작은 어린 묘목을 그대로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그대로 크게 삽을 파서 그 다음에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걸 보여주시면서 주님, 주님이 이동이라는 건 뭡니까 했을 때 저 학교 다니는 사람, 저쪽 학교 다니는 사람이 아가페로 오는 겁니까? 그런데도 주님이 그럴 수 있지. 또 때로는 저쪽에 있는 거를 이렇게 이동해서 이쪽으로 심어, 심어 놓으시는 겁니까? 그럴 수 있지 라고 하시면서 주님이 그 어린 묘목이 거기서도 자랄 수 있는데 그러나 양분이 부족하다. 그리고 또 거기에 맞는 햇빛과 물과 그 다음에 비료 공급들이 이 거기에 심겨지는 어린 묘목을 쉽게 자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기후 조건이 안 된대요. 그래서 주님이 그 묘목, 어린 묘목을 떠서 아가페로 옮기는 모습이 보였어요. 하나님께서 아, 우리 이곳에서 훈련받을 자들을 옮겨주시려고 이곳에서 마땅히 훈련받을 자들을 다른 곳에 있는 자들을 보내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주님 그러면 편입자들이 많이 올 거예요. 또 저는 또 물었어요. 근데 주님이 또 웃으시면서 어, 편입이건 신입이건 간에 내가 아, 그곳에 어, 성장할 수는 있지만 더디 성장하는 자들을 떠서 이곳으로 심겨 놓을 것이다 말씀하시고 이천이십 년도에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그냥 가만히 서서 보라라고 하는 출애굽 십사 장 말씀 서서 봐라. 그러나 서서 본다는 것은 넉넉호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을 대면에서 시선과 시선으로 볼 때 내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 가지로 떠서 옮기는 것, 꼭 학교의 숫자적인 것만은 아니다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로 내가 마땅한 곳에 옮길 것이다 말씀합니다. 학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많은 무리들이 따르고 있었고요. 맨 앞에 서 있는 어, 학장님이 보이셨고 그 다음에 앞에 서서 길을 들고 신호음을 높이 올리면서 전진이라는 소리를 외칠 때에 뒤에 있는 무리들이 따라오는 모습, 많은 무리들이 따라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바른 길을 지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내 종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이 옳은 길로 가는 것, 바르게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일에 내가 내 종을 앞에 세우고 그 무리들을 뒤에 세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깨어 그 길을 전진하시도록 내가 내 아들을 앞에 세워 믿음으로 걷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내 신호음을 또 잘 받는 아들이 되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아멘.